대법원이 이재명 후보 이심 판결을 유죄 취지로 서울 고법에 보낸 지 닷새째. 골프 백현동 관련 발언은 선거법에 따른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한다고 대법원은 판결했습니다.
제이심이 골프 발언을 무죄로 판단한 것에는 공직선거법 제이백오십 조 제일 항의 법리를 오해하여 판결에 영향을 미친 잘못이 있습니다.
고법 형사 칠 부에 배당됐지만 판결 후폭풍이 거셉니다. 법원 내부망 등에선 이례적인 속도와 무리한 행동까지 언급되면서 정치 개입 우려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재판 아닌 정치, 대법관을 탄핵해야 한다며 실명으로 정치 개입 의혹을 지적한 교수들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구 일 만에 육만여 쪽에 달하는 기록을 제대로 검토했냐며 요청한 정보공개 청구도 이만 건 웃돕니다. 원칙을 지켰다는 대법원 측은 모든 기록을 읽고 재판하는 건 아니라며 업무 방식에 따라 다를 뿐 절차상 잘못된 건 없다고 강조해왔습니다. 대법은 특히 어떤 발언을 했는지와 사실관계는 이심이 인정한 걸 따르되 이후 판단에선 허위사실 공표와 발언 해석 등 법리가 제대로 적용됐는지 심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후보 파기환송심은 십오 일 오후 두 시로 잡혔지만 관련 서류 송달과 출석 등